이제 이 릴 이야기 좀 한번 해볼게요.
예.
먼저 카페 활동이나 아니면 먼저 방파제에서 낚시하신 분들이 먼저 선구자라고 이야기할 때 선구자들의 조언에 많이 끌려다니죠.
예. 음.
자기 경험이, 경험이 없고 뭔가 어, 거름종이가 없는 상태에서 여과되지 않은 지식들이 들어와서 그냥 따라가는 거죠. 대부분 그래요. 경험 뭐 이렇게 삽질하고 하는 사람이 몇이 있겠습니까? 야, 누가 펜릴이 좋대.
<laughs>
아, 그러니까 막 원투낚시는 펜릴이야.
음.
그게 뭡니까 그게? 펜릴이면 그럼 이렇게 얘기해보시죠. 사람으로 얘기해볼까요? 나 여자를 만나고 싶어. 이제 여자 만나고 연애하고 싶어. 결혼하고 싶어. 여자 꼬실, 뭐 여자 꼬시려면 여자랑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게 말입니까 이게? 어떤 여자냐, 어떻게 살아왔고 무슨 일을 하고 있고 어떤 성격의 여자인지 다 수만 가지가 경우의 수가 있는데 똑같아요 낚시도.
음, 그렇게 묻는 거나 마찬가지.
당연하죠.
아.
릴 이야기를 할 때 그런 얘기 한 이유가 있어요.
예.
이 릴은 보세요.
예. 예.
이게 뭐 사람들이 많이 아는 시마노에서 나오는 뭐 입문용 대형 서프릴이에요.
예. 예.
사실은 뭐 참돔도 잡고 뭣도 하고 하는데 뭐 보조 스풀 하나 준다 더 준다고 해갖고 메리트가 있대서 한때 유행했죠.
예. 그렇네요. 예. 예. 예.
이거는 펜리에서 나온 릴인데 최저가예요. 그때 막 오, 육만 원 주고 산 것 같아요.
어. 예.
멀리 던져서 어, 서프 캐스팅이라고 할까요? 초원투 그런 것들은 회수율이 중요해요.
음.
백 미터, 이백 미터 던졌는데 한 번 던질 때마다 줄도 얇고 언제 걷어들일 거예요 그걸.
예.
미끼 걷어들일 때마다 만약에 한 번에 감길 때 조금씩 조금씩 감긴다면 그 노동이겠죠.
예.
이런 날 어떻게 낚시하겠습니까? 그럴 때는 멀리 던지고 회유성 고기를 노리는, 특히 끝신발이 막 이렇게 그런 고기들을 노릴 때 밑걸림 없는 곳에서 모래사장 이런 데서 노릴 때는 뭐가 중요합니까?
맞습니다.
회수율이죠.
그렇죠.
회수율이 제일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기아비가 높아.
음. 좋아.
기아비가 높아.
음.
근데 우리는 회수율이 중요합니까? 이십, 삼십 미터 던져놓고 바로 힘싸움 할 수 있는 이놈들이 들어오는, 내가 지금 이 돌돔대가 끄르고 네가 죽냐 내가 사냐 하고 있는데 이 회수율이 중요해요.
음. 어. 음.
힘있게 돌아가는 릴, 강제 회수력이 중요하죠.
예.
그 기압이에요.
음.
그것도 노멀 기아 이하 사 점 칠 대 일이라는 기아비가 있는데 그게 보통 노멀, 노멀 기아라고 해요.
음. 아. 음. 예.
뭐 그 이하면 좋습니다.
예. 음. 음.
노멀 기아까지 아니고 진짜 전문적으로 내가 어초낚시 도전하고 돌틈에 박힌 놈도 빼내고 나 지세포 뜬방 와서 나는 니네들 여기 멀리 던지 나 여기서 돌 구덩이 있는 고기 다 빼볼게, 이런 사람들은 미들 기아 이하 삼 점 몇 대 일 막 이런 것들을 사세요.
예. 예. 어. 어. 음.
이거 뭐 돈 십만 원도 안 가지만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기아비가 낮은 기아비예요.
예.
오 점 칠 대 일 막 육 점대 넘어가는 그, 그런 것들 성대 한 마리만 물리고 그놈들이 입 벌리고 와봐요.
예.
우와씨 인생 고기 잡았다 막 이래.
예.
끌고 가보면 성대야.
<laughs>
완전 창피해. 화끈화끈하지.
예.
제값을 못해요. 돈은 막 칠팔십만 원 하는데 기압이 몰라갖고 야 트윈파워 좋대, 비싸고 뭐 내구성도 좋대.
예. 그렇죠.
뭐가 좋습니까? 우리하고 안 맞는데.
음. 포인트에만 따라 가지고 예.
당연하죠. 내가 무슨 낚시를 하냐에 따라서 뭐 트윈파워, 그 다음에 뭐 그 뭡니까 끝판왕, 아 뭐 그 있다 쳐.
예. 예. 예.
그런 것들이 사오만짜리 릴보다도 못할 때가 많아요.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기압이를 알고 하셔야 돼요. 이런 어초낚시에서 강제 집행을 원하시면요, 거기서 표기된 제원상의 드랙력, 그러니까 루어낚시, 찌낚시 하신 분들은 드랙력이 가진 의미를 제대로 알고 계실 텐데, 원투낚시 하신 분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드랙력이 조-, 세고 높으면 이게 강제 집행력이 좋고 힘이 좋은 줄 알아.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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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하고 또 개념이 다른데.
전혀 상관이 없는데 그건 파괴 드랙력이야.
예. 음.
내가 꼭 완전히 꽉 잠-, 잠겼을 때 얼마만큼 내 힘을 주냐에 따라서 드랙이 나가고 막 그 다음에 뭐 릴이 빠가난다고 하죠.
예. 네. <laughs>
막 그렇게 될 수가 있어.
예. 그걸 예.
그런 걸 의미하는 거지. 이 강제 집행력, 내가 핸들을 돌려서 고기를 릴, 릴링하는 힘만으로 제압할 수 있는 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단 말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초낚시 할 때는 어, 생각을 한번 더 해보세요.
예.
이 릴의 기어비가 얼마인지.
첫 번째도 기어비. 감아들인 힘 예 감아들이는 힘이 좋아야 됩니다.
무조건 기압이죠. 그리고 두꺼운 원추를 감다 보니까 많이 감겨야 돼요.
예. 음.
서프릴이 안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서프릴들은 보통 기압이도 높을 뿐더러 스풀 깊이가 얕기 때문에 두꺼운 줄을 하기에 적절하, 적정하지 않죠.
예. 예. 많이 길게 못 감죠. 예.
그러니까 일반 스피닝 릴들을 쓰셔도 되는데 기압이를 알고 권사량, 줄이 얼마나 감기느냐.
예. 예. 예.
여기서 한 세 번, 네 번 깎이면은 터트리고 나면은 줄 새로 바꿔야 될 수 있어요.
어 그렇죠.
왜냐면 중간에 줄 상처 났는데 막 미끄러면서 뜯어내.
예.
뜯어내다 보면 막 십 미터, 이십 미터 그냥 나가요. 근데 줄은 얼마 안 걸려.
음.
안 감겨.
예.
그럼 뭐 세네 번 갔다 오면 줄 또 감고 얼마나 피곤해요.
예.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어초낚시에 릴은 기아비를 봐야 된다.
예. 음.
펜릴 좋아요. 내구성 좋다고 소문났잖아요. 내 그 뭐 전혀 저하고 상관없는 회사인데 펜릴의 어떤 종, 거기에 몇천 번 릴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어야죠.
예. 그렇죠. <laughs> 예. 음. 예.
추천하시는 분이라면.
음.
뭐 가벼우니까 야 팔천 번 릴을 삼천 번, 사천 번 써. 충분히 감아. 그게 다가 아니에요. 그럼 기어비를 봐요. 기어비를 보니까 야 뭐 한 칠천 번 살라니까 완전히 무게가 막 칠백, 팔백 그램인데 쓰셔야 돼요. 그래도 어초 낚시를 하시려면.
음. 음.
왜? 들고 있는 낚시가 아니잖아요.
예.
멀리 던져놓고 계속 들고 끄신발이 하는 게 아니고 거치해 놓고 큰 고기 잡을 때 릴링을 얼마나 힘있게 강제 집행하느냐, 그 이해를 하고 계신다면은 기아비를 따지세요.
예. 음.
사 점 칠 대 일 이하.
이하로. 예.
그게 어초 낚시에서 릴을 고르는
핵심 기준이 되겠습니다.
핵심.
예.